음, 그늘진 숲. 여기, 아, 여기 총구로 재밌는데. 아, 근데 여기가 뚝배기 푸는 것도 풀러 가는 게 잘 보여서 여기도 뚝사가 되게 잘 나와요. 그리고 대부분 적이나 어, 저런 데를 먼저 돌리더라. 저건 아니겠지? 아닐 거야. 아니다. 저거랑 요건가 보다. 빨리 달려. 피그. <gasps> 빠글빠글한 것 봐. 팽민이 아직 나 못 봤어? 스프린트? 스프린트 아니야. 이거 멀리 안 갔다. 다인큐가 아니라면 돌아가는 것도 나쁘지 않았을 텐데. 까비. 가니? 다시 가자. 아, 이거 켜지면은 이거 낭패야. 왼쪽으로 붙었어. 아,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빠글빠글 붙어 다녀요? 저쪽으로. 할아버지. 아! 안 돼. 아, 이거. 내리셔. 안 내리셔? 나 분노요. 판자 아끼시네. 여기 판자 그래도 꽤 많은데. 앞에, 앞에 에이스 잡고 싶다. 때리고 싶다. 응, 데드하드신가 본데? 이거? 아니다. 이게 각이 되는구나, 한 번 더. 큰일 났다. 내 뒤에도 돌아가고 있는데. 발전기 딱 두 개까지만 주자. 이거 잡고. 멀어졌네. 내가 판자 맞아서. 저기, 데이비드는 뭔데? 데이비드로 잡을까? 고민되네? 할아버지 멀어졌으니까 얘로다가 잡자. 댄스님 어서오세요. <laughs> 야짜! 됐다. 잡았다. 잡았다. 넌 잡았다. 못 잡았다. 됐다. 빨리 저거. 저 발전기 누구? 있니? 아니지? <gasps> 뭐지? 와, 너무 빠른데?
이게 <laughs> 뭐지? 진짜 왜지? 왜 이렇게 망하는 거지? 괜찮아, 아니야. 일단 발전기가 똑같아. 저 왼쪽 뛴다. 치료하셨네. 살려달라고 팔을 흔드는 중. 저 끝에 거 킬려나? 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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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어디 가세요, 다들? 어허, 어허, 어허. 할아버지, 할아버지 시계야. <laughs> 뭐야, 뭐야. 이야! 아, 데드하드. 데드하드 쓰셨잖아. 죽어야지, 구석으로. 비열한, 비열한 생존자님 좋다. 갑시다. 잠깐만요. 여기 뭐가 있어요? 안 가? 내 거야. 무슨 짓을 하려고 저거. 갈고리 사보타지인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아주 그냥 어디서 후레쉬를 딸까? 죽었다 너. 저 터지고 있고 죽여버릴 거야. 너만 본다. 데드하드. 데드하드. 없어. 나 이거 뚝배기 많아지는 거니까 풀었네 또. 됐다. 좋아 좋아. 이제 여기다 거는 거 좋지 않은데. 근데 후레쉬 사실 저는 좋아해요. 후레쉬 되게 좋아해요. 근데 맞는 걸 좋아하는 거지. 막 어제 새벽에 혼자 하는데 딸깍딸깍 엄청 하더라고. 어떤 친구가. 나 다인큐인지 자기 친구 막걸리라고 잡을 생각도 없었는데 막 자기한테 오라고 그러니까 안 입고 와서 친구 죽여버렸어. 남는 척? 이리 와. 이리 와, 물고기. 할배 이제 머리 풀러 다니느라 안 되겠다. 욕심 부리지 마. 발전기 안 돌겠지? 왜 낚시하겠지? 넘는 척? 오케이.
뚝배기 두 개 남았는데 그냥 갑시다. 야, 잠식. 오케이, 오케이. 살렸어. 저거 차, 찾아. 아, 저거 걸지 말걸. 머리 풀으셨네. 한 분. 그거 많이 깨졌고 저거 괜찮고. 저거 찰까? 뭐 하세요? 머리 푸세요? 실패했어? 어, 실패했어. 확인. 죽여버릴 거야. <laughs> 죽여버릴 거야. 칼찌 시간만 끝나봐. 누구야? 누구세요? 이거 여기까지 왔는데 안 살린다고? 그럼 나이스지. 할배가 발전기 안 돌리고 이거 커버 와야 되니까. 아, 저로 달린다. 똑똑한 녀석. 발소리 듣고 백 퍼센트 이기는. 어디 갔어? 야, 씨. 잘 도는데? 에이스가 만졌니? 에이스도 머리 풀었네? 킹드아들. 킹드아들. 빨리 씌워요. 그래야지 다시 안 돌지. 아, 쌀벌해. 발전기. 너무 쌀벌해. 저 팽민이 돌리고 있다. 아직 괜찮아. 뚝배기 이제 다 썼다고 생각할 거야. 팽민이가, 와, 이거 설마 켜? 아니지? 아, 이거 얄미워. 이, 이거. 이거 너무 얄미워. 이렇게 다 같이 뛰어가는 거. 이리 와, 이 자식아. 아! <laughs> 미친. 옆에 하나 더 있어. 아니. <laughs> 가자. 뭐야. 팽민이도 파라마였어. 생각지도 못했네. 야, 설마 아니지? 옆에 또 있는 거 아니지? <laughs> 이야, 다 때리고 다닌다. 나 깡패다. 데이비드 있었는데.
어디 있을까? 그냥 차놓을 거야. 어디 갔어? 팽민이 뒤에. 할배 가는 척. 여기 있었네. 막걸. 아, 이러면 켜, 킨다. 혹시 모르니까 그냥 이렇게 해놓자. 할배한테 씌워놔야 돼. 이거 꼭. 하나를 씌우고 저 친구를 죽여. 너야, 너. 마지막 뚝배기의 주인 너야. <laughs> 아이씨. 아, 이분 힘들어. 돌아가. 어디 가셨지? 가셨나봐. 아, <laughs> 아, 못한다. 발린다. <laughs> 생존자도 발린다. 그래도 뚝배기 하나 더 있다고 생각은 못하겠지. 여기 하나 있는데 판자. 아윌이죠. 찾았당. 찾았당. 아하. 뭐지? 뚝배기를 거의 다 풀었다는 걸 알았나? 이걸 왜 켜, 갑자기. 여기 있어. 있긴 해. 오케이. 치료 완료? 오케이. 갑시다. 마지막 하나. 모든 걸 건다. 발전기. 헉, 이걸 킨다고? 나 한 방인데? 다 죽었어. 보이기만 해봐. 오기만 해봐. 저기 뛴다. 뛴 자국. 한 방 차죠? 문을 갔어야 됐을 것 같긴 한데. 아, 삼 픽 아직 못 풀었는데. 여기다. 이거 풀러간다, 머리. 이거 때리면 안 돼. 아니야, 때려놓을까? 이거 마지막인 것 같은데?
이게 마지막인 것 같은데. 아, 어떡하지? 어떻게 해야 될까? 저기 따라올 거야. 저기 따라올 거고 한 방을 들키면 안 돼. 지금 죽이는 게 나을지도 모르는데. <laughs> 욕심쟁이. 이거 욕심 아니야. 야, 욕심 아니야. 가능해. 가능하다고. 가능해. 이거 타이머 썼어야 됐다. 아! <laughs> 아, 알고 있었는데. 쟤 다시 왔어. 한 방이 터졌어. 아, 이 타이밍에? 이 타이밍에? <laughs> 아, 안 돼. 이 친구 이거 막았으니까 됐다. 할아버지도 거의 다 끝났어. 야, 저거 풀었다. 되게 빨리 푸네. 까비. 까비, 까비. 아, 죽이는 거였는데. 아, 아니네. 죽었네. <laughs> 야, 뭐야, 누구세요? 뭐 하세요? 야, 할배! <laughs> 할배. 머리 풀었어. 거기 문 다 안 땄어. 야, 팽민아, 저거 안 살리냐? 너무한 거 아니야? 아, 조용한 것 봐. 발소리도 안 들려. 데드하드예요. 또 치료하고 있을 거야. 치료 안 해. 나가라. 나가라. 하, 어떡할까. 칼찌가 언제쯤 끝날까. 할아버지 여기까지 기어오는데 시간 걸려. <laughs> 이거, 이거 지금 칼찌 이거 버팅기고 있는 거거든? 죽었어. 칼찌 기다릴 거야. 너 그거 아니잖아.
까마귀 생기면, 예, 파로마 못 써요. 그래서 잠깐 나온 거야, 저 친구. 까마귀 생길까봐. 지금 이거 런지로 때리면 돼요, 다음번에 나오면. <laughs> 아! 그, 아. 다시. 할배 오는 거 아니지? 할배 유격해. 유격해야 돼. 할배 오는 거 같아. <laughs> 돌겠네. 야! 나와. 칼찌 끝났나요? 이거 할아버지 개구에 가 계신 것 같은데? 아, 칼찌 때문에요. 칼찌. 나 개구 몰라. 여기서 눕혀드렸는데. <laughs> 찾았다. 찾았다. <laughs> 큰일 날 뻔했네. 삼 킬로 끝났어요. 짠. 아, 이거. 아니, 파로마가, 팩민이도 파로마일 줄 몰랐어. 그것 때문에 조금 더 꼬였다. 삼 킬로 끝났네. 아, 큰일 날 뻔했어. 근데 잘하시네. 뭔가, 와, 심리전이 안 돼. 다른 애들은 조금 그래도 할만했는데. 음, 이 친구 파로마, 이 친구 파로마. 어, 야, 칼찌 없었어. 칼찌 인척이었어. <laughs> 야, 이걸 이렇게? 퀵화는 있었고요. 비장의 패를 왜 들었지? 야, 씨. <laughs> 아.